하이. 어, 네, 오늘 네, 뭐 어, 짧은 인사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내일, 예, 내일 재미난 시간 그리고 뭐 정말 여러분들의 질문을 어, 많이 받도록 할게요. 그리고 뭐 깊은 얘기들이나 뭐 하고 싶은 얘기들 다 저도 오픈해서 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길 저도 저 또한 기대하면서, 네, 오늘은 어, 여러분들 그 좀 있으면 제가 서, 저희가 선물을 드릴 거예요. 어, 팩을 하나 드릴 텐데 어, 여러분들의 피부는 소중하니까 어, 팩을 해서 어, 내일도 여러분들과 이렇게 또 가까이서 뵙는 그런 이벤트들도 많으니까 어, 여러분들 어, 오늘 팩하고 예쁘게 주무시고 아 내일 네 뵙도록 하겠습니다.
はい、えー、短いインサは、えー、短い挨拶は、えー、ここまでにして、えー、明日ありますねと、えー、明日は、えー、今日よりも、えー、もっと深い話、皆さんの質問などいろいろ答えていきたいなと僕も期待しています。そして、えー、プレゼントを用意しました。パック。パックです。パックです。うん、皆さんの肌は大切だ。明日近くで会うでしょ。だからパックしないとね。美しい姿で明日会いましょうと。
おやすみなさい。
안녕히 주무십시오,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